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약수암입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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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 시간에는요, 기생충, 영화 기생충과 그리고 드라마 타인은 지옥이다에서 나오는 배우 이정은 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예, 네.
1970년생이고요.
70년생이요.
네, 1월 23일생이세요.
1월 23일요.
네,
그러면 이게 1월 23일이면요.
네,
양력으로는 이제 개띠로 보지만, 음력으로 볼 때에는 닭띠로 봐요.
음,
그러니까 이분의 생일이 정확한 것도 잘 모르니까 제가 이제 사진을 좀 봤었어요.
네, 네네네네.
생일이 정확하지를 않으니까 느끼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이정은 씨라는 분은요, 겉으로는 활동적이고 적극성이 있고 배포가 있고 냉정해 보여도 속으로는 정직하고 또 다정하면서도 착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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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끔 엉뚱해 보일 때도 있는 사람이다. 예술성이나 전문 분야나 이 얼굴이 있잖아요. 자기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있는 얼굴이에요.
음,
그래서 이 배우 쪽으로 있잖아요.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 대기만성형이다.
음,
근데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요, 남자에게 속을 잘 안 주는 여자예요. 이 사주상 볼 때요.
어,
제가 보는 사주로 볼 때는요.
네,
남자한테 속을 잘 안 주고, 그리고 정작 자기 인연을 볼 줄을 몰라. 이 배우자가 내 배우자가 돼야 되는지, 남자한테 정을 안 주다 보니까, 속을 안 주다 보니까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좋은 남자를 보는 눈이 깜깜해요.
네,
결혼을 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지 않겠느냐. 지금 결혼 안 하신 분 같아요, 제가 볼 때에는.
음, 네, 안 한 걸로 나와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분이요, 자기의 목표를 성취하는 그런 기질이 갖고 있어요. 타고난 그 뭐랄까 예술성이나 전문적인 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 성공합니다.
아, 네, 어, 네네네.
성공을 하는데 자기가 좋지 않을 때에는 아주 게으를 수도 있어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요, 사람은 착하고 조금 가끔가다 엉뚱해 보여서 그렇지 또 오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노력으로 자기의 목표를 노력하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뜰 수밖에 없어요.
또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또 이제 배우라는 직업을 가지셨잖아요.
네.
도화.
도화.
이 사람의 도화 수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도화 수치를 볼 때에는요, 많죠.
네. 음, 네,
도화는 많은데 영화하는 쪽으로 기질을 가진 도화지, 도화가 너무 넘치다 보니까 웬만한 남자한테 정을 안 주는 거죠.
네. 아, 되게 묘한 매력을 가지신 분이시네요.
예.
선생님, 이런 사주가 좀 특징적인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 아까 있다고 하셨죠?
예.
남자.
남자한테는 이 자기 속을 보이질 않아요.
네.
마음을 주지를 않아요. 어떤 사람이 내 배우자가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남자에 대한 그걸 잘 볼 줄을 몰라요. 이분 자체가.
저 사람이 잘생긴 건지 못생긴 건지 내 배우자가 돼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이러기 때문에 결혼이 좀 힘들 수가 있다.
그렇다면요, 이분이 조금 늦은 나이에 배우로 각광받을 수 있었던 비결, 혹은 사주에 어떤 부분, 어떤 요인들이 있었던 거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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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난 자기가 스스로 노력파예요, 이 사람이.
네,
그 연예인이나 배우들은요, 그 얼굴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개성으로 하는 거니까.
그럼요. 네.
근데 자기가 스스로 노력을 해서 그 전문적인 그 예술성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걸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든지 자기한테 이 맡은 거를 주면은 속으로 해서 남보다 더 스스로 노력하는 아주 노력파예요.
네. 음,
노력을 해가지고 뜨는 거기 때문에 안 뜰 수가 없죠. 그래서 대기만성형, 앞으로도 그렇게 뜰 수 있다.
예, 오늘 배우 이정은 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예.
다음 시간에는 더 핫한 이슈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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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